안녕하세요, Ashley입니다. 오늘은 제가 델리스푼이라는 브랜드의 제품의 잇더핏이랑 로슈얼에 대해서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잇더핏은 쉐이크 제품이고 로슈얼은 그 시리얼 같은 제품인데, 제가 원래 이런 쉐이크 제품을 전혀 먹지 않았거든요. 왜냐면은 이 위장에 맞춰가지고 <laughs> 먹기에는 너무 양이 작아서 별로 쉐이크 제품들은 산 적은 있지만 그렇게 좋아하진 않은 그런 제품이었는데, 요즘에 운동하고 위 줄이는 연습을 많이 하다 보니까 쉐이크 제품에도 갑자기 눈이 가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구매해보았고 맛있어서 이렇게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저는 다들 아시겠지만 먼지같이 작고 그런 유튜버라서 협찬? 그런 거 없고요. 다 그냥 제 돈 재산입니다. 다들 아시죠? 제 통장이 통장이 될 만큼 샀기 때문에 믿고 보셔도 됩니다. 자, 이 델리스푼 제품을 왜 리뷰하냐면은 이거 단독으로 이렇게 리뷰 영상이 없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한번 찍게 되었습니다. 먼저 잇더핏에 대해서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이렇게 세 가지 제품으로 지금 있고, 초코맛이랑 미숫가루 맛이 먼저 있었고 이번에 신제품으로 고구마 맛이 출시되었어요. 그래서 제가 다 구매해봤습니다. 자, 여기 제품을 되게 잘 먹어서 신제품이기도 하고 세일하기도 해서 더 이렇게 사게 되는 것 같아요. 원래 세일해도 맛이 없으면 안 사거든요. 간단하게 잇더핏에 대해서 소개해드리자면은 이게 단백질 쉐이크잖아요. 그래가지고 단백질 함량을 잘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제일 높은 순서대로 이렇게 놔둬볼게요. 미숫가루가 단백질 함량이 26.8로 제일 높고요. 그 다음에 초코는 단백질 함량이 22g, 그리고 고구마는 21g 들어있어요. 대체적으로 쉐이크 제품 중에서 나름 높은 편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이거를 홈페이지에서도 이렇게 강조해서 보여드리더라고요. 그리고 여기가 다 당류가 낮아요. 당류가 미숫가루 0.3, 초코 1.71, 그 다음에 고구마 3g. 그리고 이 단백질 함량이 다 닭가슴살 120g 한 덩이랑 비슷한 단백질 함량이라고 해요. 그러니까 단백질 챙겨 먹기 위해서 닭가슴살 한 덩이 먹고 싶지 않을 때 먹기 딱 좋겠죠? 단백질이 높은 제품인데도 불구하고 당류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되게 낮아요. 이 낮은 이유는 그 설탕 대체제라고 하죠. 에리스리톨을 사용해가지고 만들었기 때문에 당류를 낮출 수 있는 제품이었어요. 그래도 당류가 이 정도면 낮은 편이라고 저는 생각해요. 5g 이하면은 나쁘지 않게 먹을 수 있는 제품 아닌가. 저의 맛 순서는 이렇게 미숫가루랑 고구마가 공동 1등이고요. 그 다음에 초코예요. 뒤에 맛 설명에서도 나오겠지만 초코가 낮은 이유가 있습니다. 맛없다는 건 아니에요. 잇더핏의 제일 큰 장점은 이 쉐이크 안에 다 씹는 맛이 들어있는 게 최고의 장점이라고 생각해요. 저는 액체류를 먹을 때 제일 배가 안 차는 이유가 씹는 식감이 없기 때문이라고 생각하는데 여기는 다 하나씩 들어있기 때문에 너무 맛있게 먹을 수 있어요. 먼저 미숫가루 맛부터 소개해드릴게요.
먼저 미숫가루는 되게 꼬숩꼬숩하고 또 달달한데 안에 쿠키 크럼블이 들어있거든요. 그래가지고 되게 씹는 맛도 바삭하게 씹혀서 맛있게 먹을 수 있어요. 이 쿠키가 진짜 전부 다 했다고 말해도 될 정도예요. 이 미숫가루는 진짜 쿠키가 다 했다. 엄청 달지도 않고 그렇다고 안 달지도 않은 대부분의 사람들이 맛있게 먹을 수 있는 쉐이크 제품인 것 같아요. 미숫가루를 싫어하지 않는다면. 다만 이제 미숫가루의 아쉬운 점은 이 패키징 포장이 바뀔 수도 있을 것 같은데 홈페이지 보니까 뭐 리뉴얼 막 이렇게 되어 있는 제품들이 있더라고요. 근데 이 미숫가루 지금 포장지로만 아쉬운 점을 말하자면 다른 제품들은 보면 여기 부분에 여기까지라고 우유 절취선이 있어요. 액체를 넣을 때 절취선이 여기도 있고 고구마에도 있는데 미숫가루엔 없다. 여기가 있었으면 좋겠다. 근데 저는 보통 먹을 때 우유 200ml 팩에 들어온 걸로 이렇게 넣어서 먹기 때문에 양 조절이 어렵진 않지만 집에 있을 때 이걸 먹을 때는 그냥 병 우유로 이렇게 넣거든요. 그러면은 이게 어디까지인지 체크가 되기가 조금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이 원재료명이라고 써져 있는데 절취선이거든요. 그래서 그냥 여기 맞춰서 그냥 대충 눈짐작으로 넣어요. 여기에도 이게 있었으면 좋겠다. 그리고 공동 1등인 고구마 제품 소개해볼게요. 고구마 제품. 이번 신제품이죠. 제가 이걸 진짜 살까 말까 너무 고민을 했어요. 왜냐하면은 이미 너무 많이 쉐이크들을 사가지고 집에 넘쳐나는데 제품 리뷰를 위해서 이걸 사야 되는 걸까 싶었지만 그래도 나도 맛도 궁금하기도 하고 세일을 한다고 하는데 안 사기가 조금 그렇잖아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키워드가 있는데 하나는 신제품이고 두 번째는 할인이에요. 이거 두 개가 여기 있었어요. 그래서 샀어요. 이 고구마 맛은 되게 되게 달달하고 맛있는 고구마 라떼 맛인데 거기 위에 또 토핑이 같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씹는 맛이 이렇게 바삭바삭 씹혀요. 얘도 되게 바삭바삭거려요. 근데 다른 거에는 크럼블이 다 써있거든요. 어떤 크럼블인지 다 써있어요. 요거는 초코 쿠키 크런치라고 써있고 여기는 쿠키 크럼블이라고 써져 있는데 여기는 분말밖에 안 써있어요. 그래서 어떤 크런치인지 잘 모르겠어요. 제가 이 뒤를 원재료 명을 다 봤거든요. 근데 쿠키? 뭐 이렇게 써져 있는 게 없고 약간 예상을 하는 게 여기에 보면은 어디있지? 병아리콩 분말 볶음이라고 써져 있는 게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유추하기에는 병아리콩 이렇게 바삭하게 먹는 거 아닐까 싶기도 한데 이 점이 좀 아쉬운 것 같아요.
내가 먹는 게 뭔지를 잘 알 수가 없고 유추를 해야 된다는 점. 근데 뭐 나쁜 제품은 아닌 것 같은데 여기에는 써져 있는데 여기 안 써져 있는 거 이건 조금 아니지 않나. 같이 좀 써줬으면 좋겠다. 패키지 안에 내가 뭘 먹는지 다 알고 싶잖아요. 특히 다이어트 할 때. 내가 다이어트를 안 하면은 쿠키가 맛있을 때 뭐가 들어가는지 뭘 신경을 써요. 근데 다이어트 하거나 식단 관리를 하거나 할 때는 이런 원재료명 하나하나가 약간 소중하게 눈에 보이는데 이게 보이지 않는다. 이게 좀 아쉬운 점이라고 생각해요. 맛 자체는 다 깔 게 없어요. 다 맛있어. 고구마 라떼 맛. 진짜 고구마 잘 좋아하고 맛있게 드시는 분이라면 구황작물을 좋아한다. 당장 사라. 이것도 달달한 맛인데 엄청 막 그렇게 달지 않아요. 달 수도 있어. 근데 제가 말했죠. 전 단 걸 좋아하는데 막 엄청 단 거는 싫어한다. 그 정도의 단맛입니다. 마지막으로 초코맛 리뷰해보겠습니다. 왜 초코맛이 마지막이냐? 제가 지금까지 계속 말했죠? 전 엄청 단 걸 싫어한다고? 이게 그렇습니다. 엄청 달달한 초코우유 맛 안에 초코 쿠키 크런치가 같이 들어있어요. 단 거에 단 거가 들어가 있어서 진짜 단 초코우유 좋아하시면 진짜 맛있게 드실 수 있을 것 같은데 저는 조금 단맛을 낮추고 이 초코 크런키를 같이 씹는 맛으로 먹었으면 어땠을까. 너무 달아서 이걸 먹고 나면 입에 단맛이 너무 강하게 맴돌아가지고 그게 조금 그래요. 근데 맛은 있어요. 맛이 없는 건 아닌데 제 스타일은 아니라는 점. <laughs> 맛있는데 손이 안 가. <laughs> 막 다크 초콜릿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거 말고 이 부제품으로 사시길 바래요. 초코는 하나 정도? 근데 하나 살 수 있는 게 있나? 잘 모르겠네. 이거 패키지로만 파는 것 같거든요. 만약에 산다면 이건 1주분 사고 얘네들 2주분으로 사라. 초코도 리뷰가 간단하게 끝이 났고요. 저는 보통 제품을 말할 때든 무슨 리뷰를 하든 뭔가를 설명할 때 꼭 장단점에 대해서 얘기를 하려고 해요. 왜냐면은 너무 장점만 말하면 좀 웃기잖아요. 너무 좋아서 말할 수도 있지만 그 중간에서 아쉬운 점이 분명히 한두 개씩 있거든요. 남들이 느끼기에도 있을 수도 있고 내가 느끼기에는 단점이 없을 수도 있는데 그렇게 객관적으로 약간 생각하려고 하는데 이 제품들은 맛으로는 솔직히 깔 수 없다고 생각하고요. 쉐이크 제품 중에. 근데 패키징이나 이런 성분표가 조금 하나가 아쉽다. 하나 두 개씩 아쉽다. 그리고 제가 이거 자체는 이제 말 안 하려 했는데 다들 아실 것 같아요. 가격이 조금 아쉽다. 가격이 좀 더 다운이 됐으면 좋겠다. 세일을 했는데 보통 쉐이크 가격 같아. 그치만 가격이 사악해도 맛은 있기 때문에 식단 관리할 때 맛있는 제품을 사야지 식단의 질이 오르는 거 아시죠? 그런 의미에서는 몇 개 있는 게 나쁘지 않다. 살 수 있다. 이 정도? 막 이것만 먹고 살 뺄 수 있을 만큼 그런 정도는 제가 생각해서는 직장인도 조금 부담될 수도 있고 학생분들은 일주일분 사면은 약간 부담될 것 같아요. 근데 이 가격은 <laughs> 이 제품들만 그렇다고 하기에는 요즘 쉐이크 가격이 다 올랐기 때문에 어쩔 수 없다고 생각해요. 또르르 너무 비싸. 그치만 맛있으니까 사야지. 다음에도 살 겁니다. 자, 이제 로슈얼 제품 리뷰해보겠습니다. 로슈얼은 옥수수 맛이랑 초코맛 이렇게 두 가지 맛으로 현재 있어요. 둘 다 역시 맛있습니다. 저당 고단백 시리얼이라는 로슈얼 제품 소개 한번 해볼게요. 일단 초코맛부터. 초코맛은 당류가 1g 있고 단백질은 18g 들어있어요. 근데 이거는 패키징 안에 그 제품까지 리뉴얼이 된 상태여가지고 리뉴얼 제품은 달라졌으니까 홈페이지를 꼭 참고해 주시길 바래요. 이거 저 리뉴얼 전 제품이에요. 이번에 됐더라고요. 근데 그것까지 살 그건 없었다. 옥수수 맛은 단백질이 17g, 당류는 0.8g 이렇게 들어있어요. 이 제품들은 튀기지 않은 그 델리스푼만의 팝공법? 팝공법으로 이렇게 칼로리를 낮추고 당도 낮추고 뭐 그랬다는데, 뭐 이거는 그냥 튀기지 않은 제품이다 라는 거에 초점을 맞추시면은 보기 편하실 것 같아요. 저는 이게 용량이 되게 작네라고 생각했거든요. 근데 대용량 시리얼의 1회 그람에 맞춰서 이렇게 일부러 패키징이 됐다는 사실인 걸 알고서 내가 이만큼만 먹고 살아야 됐었구나 <laughs> 이 생각이 들었답니다. 그래서 다이어트 할 때 그 그람량 되게 중요시 여기잖아요. 이거를 딱 1회분으로 맞춰서 패키징이 되어 있는 거기 때문에 걱정 않고 다 드셔도 될 것 같아요. 1회 분량이 한 30g에서 35g? 이라고 하는데 이게 35g씩 들어있거든요. 걱정 없이 그냥 하나씩 뜯어서 먹으면 된다는 점. <laughs> 자, 제 입맛에는 순서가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입니다. 옥수수가 1위고요. 얘가 2등이에요. 그렇지만 초코맛부터 리뷰 시작할게요. 이 로슈얼 초코는 아까 잇더핏 초코랑 이거랑 다르게 얘는 그렇게 달지가 않아요. 제가 느끼기에는. 그래서 맛있게 먹을 수 있는데 근데 또 너무 약간 덜 단 느낌? 카카오 닙스 같은 느낌? 이렇게 들어서 제가 홈페이지를 열심히 봤어요. 봤는데 벨기에산 프로틴 초코볼을 사용해서 깊고 고급진 카카오 맛을 구현했다고 해요. 어쩐지 그렇게 달지가 않더라고요. 적당히 달달한 카카오 닙스 시리얼 느낌? 저는 그래서 얘를 우유랑 먹기보다는, 왜냐면 얘가 그렇게 달지 않은 제품이라서 우유랑 먹으면 단맛이 없잖아요.
약간 그 달달한 요거트 <laughs> 다이어트지만 약간 단맛 있는 요거트나 아니면은 그냥 그 당분 없는 요거트랑 먹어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이거를 그냥 우유랑 먹을 때보다는 요거트 제품이랑 먹을 때 좀 더 저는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얘는 요거트랑 같이 먹으면 추천이다. 자, 이제 로슈얼 옥수수 맛 리뷰 시작하겠습니다. 제 진짜 최애 델리스푼 진짜 최애. 옥수수 맛 시리얼이 진짜 찾아보기 힘든데요. 그 중에서도 이 옥수수 맛이 너무 맛있어요. 어떻게 이런 맛을 만든 거지? 시리얼인데 단짠이에요, 단짠. 짭짤하면서도 달아요. 그 홈페이지에는 고소 담백이라고 써있거든? 아니에요. 고소 달달입니다. 얘는 요거트보다는 우유에 말아먹는 거 추천드려요. 우유랑 먹었을 때 조합이 너무 맛있어요. 자, 이렇게 오늘 델리스푼 시리얼이랑 쉐이크 제품 전 제품으로 소개해드렸는데요. 어떠셨나요? 저는 솔직히 다 맛있어서 이 제품 사도 후회 안 할 거라고 생각해요. 돈이 이렇게 통장이 되는 건 어쩔 수 없지만 식단할 때 성장 안 되는 분 있으신가요? 식단의 질은 맛있는 식단에서 나오시는 거 아시죠? 그런 결로 봤을 때 이 제품들은 너무나 좋다. 하나 두 개씩은 있으시는 거 추천드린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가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댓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봬요. 안녕!